우리 사장님이 아주 꼼꼼해서 아주 정확하게 만들어줍니다. 일 그램도 차이 안 나게 딱 만들어줍니다.
아니, 직접 무쳐요?
그럼요.
이 게는 어디 거예요?
연평도산이요.
아, 국산.
국산. 네. 각 낚싯줄이 있나 없나 보고, 이 낚싯줄이 가끔 있더라고요.
양념게장 하는 꿀팁이 있나요?
아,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밑간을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밑간을 잘해야 비린내도 안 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밑간은 식초, 그리고 소주, 그리고 일단 여기에 버무립니다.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비린내도 잡고 살균 소독도 하고. 이게 좀 크잖아요? 게가?
네.
왕발은 없지만 이게 먹기가 좀 크거든요. 게가 커서. 그러면 이렇게 좀 가운데를 잘라줘요.
아,
큰 거는. 이러면은 한 입에 쏙쏙 들어가겠죠?
그렇죠.
예, 먹기 편하고.
이렇게 해서 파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들어서 팝니다.
여기 현장에 와야만 구매할 수 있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네이버로도 사실 수 있고 택배로 받아보실 수도 있고, 전화하시면은 바로 다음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아, 몇 시까지 주문하면 되는 거예요?
한 세 시까지.
세 시.
예, 게가 실해서 살이 좋아요. 살이 아주 살이, 예, 단단하니 좋아요.
와, 살이 꽉 찼네. 묻혀놔도 풀어지지 않겠네요.
예, 거의 그대로 있어요. 굵은 소금.
아, 소금으로 하는 게 꿀팁이구나.
예,
소금은 몰랐는데.
이 굵은 소금이 다른 소금하고 다르게 좀 저는 음식에 이게 들어가는 게 나는 좋더라고, 맛이. 그냥 소금이 겉에만 살짝만, 그 다음에 이제 버려요. 버리는데 이, 이런, 이런 건 다 버려야 돼요. 이런 거는.
아,
이런 거를 싹 버려야 잡내가 안 나고 맛이 깔끔해요. 그 다음에 요거는 탁 안 씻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로 씻나요?
응. 지저분한 건 싹 버리고 다, 다 수작업.
똥으로.
고춧가루는 국산. 먼저 고춧가루로 코팅을 입혀요. 이렇게 해야 얘네가 옷을 안 벗어요.
아, 고춧가루를 먼저.
음, 예, 먼저 고춧가루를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옷을 벗어.
근데 계량 없이 그냥 대, 대강 하시나요?
아, 이거는, 이거는 내가 내 육안으로.
아, <laughs>
이제 이렇게 했죠?
네.
그러면 갱물도 없고 깨끗하죠?
아, 물이 안 나오네.
어, 깨끗하죠? 국물도 없고.
그건 뭐예요?
이거는 우리 집 소스.
비법 소스 아닌가요, 그거?
<laughs> 비법? 생강청을 직접 만들어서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간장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좀, 좀 좋은 걸로.
아,
오공일 간장. 고춧가루 무조건 국산 백 퍼센트고. 아, 근데 모자라는데 이거 소스가?
모질라.
아, 소스는 따로 담당이 있으신가 봐요?
예, 레시피는 제가 만들었어요.
네.
그 레시피대로 우리 사장님이 아주 정확하게 만들어줍니다. <laughs> 아니, 씻지 말아갖고 야채라도 저기 닦아서 쓰게. 아주 꼼꼼해서 일 그램도 차이 안 나게 딱 만들어줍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하고,
아, 먹음직스럽네요. 지금 벌써 끝난 거예요?
아니, 조금, 조금, 조금 남았어요, 과정이. 이렇게 하고, 다 줘요, 다. 야채를 양파 넣고, 당근 넣고, 야채는 서비스. 제가 키로수를 달아서 드리는데 이 야채 무게는 안 칩니다. 그냥 서비스로 넣어드리는 겁니다.
아, 꽃게 중량만 해서.
예. 꽃게하고 양념 중량만 하고 야채 중량은 뺍니다. 이제 다 됐어요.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통깨. 여기서 싹 다 국산인데 깨만, 깨만 중국산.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 놓고 하시면 시청자들이 소스 만드는 게 궁금할 텐데, 이게
예. 아, 그것도 공개할 수 있어요? 예.
구독과 좋아요 많으면은
아유, 해주시면 너무 좋죠. 자, 어떠십니까? 색깔이 어떻습니까?
너무 간단하게 만드시는 것 같은데요. 아, 색깔이 이쁘네요. 색깔이 너무,
그렇게 이게 보기는 간단해 보이는데요. 여기까지가 굉장히 많은 공정을 거쳐요. 생강을 갈아서 큐롬에 내려서 국물만 짜서 액기스만 차로 마셔도 아주 맛있는 생강청을 만들어서 여기다 넣고 그런 과정이 있죠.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이해 불가.
<laughs> 준비 기간이 상당히 걸려요.
네.
준비 기간이.
아, 그러면 그 레시피는 공유해 주시면.
그, 이래가지고 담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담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몇 킬로 남는 거예요? 킬로.
일 점 칠 킬로그램.
아, 일 점 칠 킬로요?
일 점 칠 킬로그램인데 일 점 칠칠이 아니고 좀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뭐 더 많을 때도 있고요.
아,
이제 그 야채는 제가 서비스라고 했으니까
네. 꽃게 무게만 일 점 칠 킬로다.
꽃게하고 양념하고, 음, 예.
양념하고 해서. 아, 그러면 상당히 실속 있네요.
한 통입니다, 한 통. 그래서 내가 한번 달아볼게요.
네.
아니, 영 점을 안 맞췄어. 이거 영 점을 맞춰야 되거든. 응, 응.
알겠어요.
근데 이러면 더 넣어야 되는 거지.
아, 모자라네요.
예, 더 갖다 넣어야지.
네.
또 이 정도.
네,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니, 야채 서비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그건 뭐예요?
이거는 삼만 오천 원짜리.
아, 두 가지예요?
응, 두 가지. 예, 예.
아, 이건 얼마짜리예요?
요건 오만 원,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삼만 오천짜리는 몇 그램이에요?
일 킬로그램 백.
아, 일 킬로그램 백?
달아봅시다. 너무 조금 들어갔는데. 깨를 하나 더 했어야 되는데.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백이라면서요.
어, 야채가 안 들어갔잖아.
아, 야채 무게까지 해서.
가라로 일로 하나 살짝 넣을게.
그래요.
응.
이렇게. 그 다음에 저거는 여기다 양념을 싹 싹 긁어 넣을 거니까 이게 이제 키로수가 맞아. 자, 완성입니다. 먹음직스러운가요? 그 다음에 자, 완성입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이거 뭐예요?
양파 간 거.
양파 간 거. 이게 소스통이구나.
어, 소스통 이게 깨끗이 닦았으니까.
아.
생강청 담은 매실. 매실청. 예.
아.
직접 담은 생강청.
직접 담가주는 거예요?
직접.
와.
작년 가을에 담은 거 다 쓰고 올 봄에 담은 거.
<laughs> 매우지 못해서 보무새 해야 돼.
아, 왜, 외우질 못하셔서 정확하게 담으시나 봐요.
어, 그래야지 맛이 똑같죠.
아, 저울에 해놓고.
양조간장.
아우, 비싼 거 쓰시네. 간장도 싸구려 안 쓰고 좋은 거 쓰시니까 어쩐지 맛있다 했다.
<laughs> 비싼지 몰라.
집에서 해먹는 거하고 똑같이. 전에 내가 집에서 이걸 많이 해서 먹었거든요.
네.
큰엄마 같이 해달라고 그런 말을 했다 그래요.
아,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홍어무침 방송하면서 같이 이거 찾는 분들이 있길래 이렇게 다 팔으니까 반응이 좋아요. 그리고 일단은 저는 재료를 좋은 걸 쓰니까 손님들이 그걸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아.
집에서 만드는 거하고 똑같이.
고객 만족도가 굉장히 높겠는데요?
한번 사가신 분들은 또 오시는 편이에요. 아주 잘 알려줘서 잘해서.
생각보다 근데 되게 쉽게 쉽게 만드시는 것 같은데요, 소스를?
그동안에 <laughs> 노하우가 있죠.
아.
많이 연구를 하고 이 비율을 어떻게 맞추느냐. 그냥 집에서 해먹을 때는 뭐 우리의 입맛에 딱 맞는 그 레시피를 찾기까지는 이제 시행착오가 많았죠. 그래서 딱 레시피를 만들어 놓고 이제 거기에 딱 맞춰서 맛이 변하지 않게끔. 그래서 고춧가루 같은 것도 국산만 쓰는데 맵기나 항상 맞춰서 어찌됐든 똑같은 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레시피대로 그대로 만들어서 그 손님들이 항상 그 집에 가면 그 맛이다 하는 거를 인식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딱 레시피대로만 만들고 있어요.
사장님은 소스 만드시고 사모님은 무치시고
예, 이제 좀 힘드니까 이 소스 만드는 것도 많이 저어야 돼요. 이거를 좀 젓고 그 힘이 좀 필요하고 또 이분이 꼼꼼해요, 성격이. 그래서 일 그램도 안 틀리게 딱 만들어내요.
아, 부부간에 저 너무 보기 좋아서 케미가 이렇게 쉽지 않은데
응. 어, 케미가 잘 맞아요. <laughs> 대량으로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니까 이거 우리는 그냥 뭐 공장에서 만드는 식으로 그렇게는 못 만들고 수작업으로 완전히 가정식에서 만드는 거.
완전 수제 양념게장인가요?
완전 가정식. 그렇죠. 예, 완전 수제.
아,
아니, 공산부터 써.
현명하신 분. 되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그래.
이것만 쓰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직접 매실청도 변화를 하니까 섞어서
네. 마이크를 떼니까 말씀 잘하시네. <laughs> 아, 거의 다 된 거예요?
이제 아
반 됐다고요? 뭐 많이 들어가네.
많이 들어가죠.
이것저것. 아, 생각지.
요거는 생강청. 그 이 접시에다 파는 게 이만 원이고.
사모님은 옆에서 잘하는지 못하는지 감독관 같아요.
아니, 구경.
에?
<laughs> 평상시는 아예 안 보는데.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요. 한 일 킬로그램 넘게 나온 것 같은데?
거의 일 킬로그램.
아,
똑같은 양을 넣어야 같이 나오니까요.
간장이랑 다 넣었어?
실패 안 하고 됐어요.
<laughs> 그 다음에 또 뭐 넣지? 물려?
쌀엿, 쌀엿하고 올리고당하고.
딸려.
아, 빛깔이 점점 살아나네요.
자, 이제 자기가 이제 이거.
이제 나 나갔어요. 아니, 할 것도 이제 다 했는데.
이게 좀 불린 다음에 이 아저씨가 나름대로 노하우가 생겼나 봐요. 이 소스를 바로 하면은 고추가 난리가 나요. 그 저기 뭐야, 꽃게 무칠 때 좀 넣은 거는 소량을 넣잖아요. 그거는 이제 고춧가루가 딱 꽃게 몸에 붙으라고 넣는 거고, 진짜 이제 맛을 내는 건 이 소스에서 맛이 나는 거예요. 소스에서.
아, 소스가 가장 중요하네요.
그렇죠. 소스를 정확하게 만들어야지 맛있죠. 오늘 이거를 만들었으면 오늘 먹는 것보다는 내일이나 모레쯤 먹는 게 맛있어요.
하루 정도 숙성해서.
예, 예. 그래서 한 열흘 정도까지 어, 두고 먹으면 돼요. 이제 이따가 저기 쌀엿하고 올리고당 이런 거 좀 넣는데요. 어.
끝이에요, 그러면?
그렇죠. 숙성.
숙성해서.
어.
아.
숙성.